벤치에서 조명이 켜지고 스마트폰 충전까지 가능하다면? 정답은 바로 태양광 스마트 벤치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이 벤치, 좌석에 있는 태양광 블록이 전기를 만들어 배터리에 저장해요. 저장된 에너지는 조명을 밝히고 스마트폰 유선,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. 전기 장치 없이 오직 이 벤치 하나로 모든 기능이 가능. 햇빛만 있으면 어디든 설치 오케이. 전기 공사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느 장소에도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, 은은한 조명으로 공간의 아름다운 무드를 연출합니다. 새로운 개념의 친환경 휴식 공간이죠. 전기 인입이 어려운 공원, 광장, 관광 명소, 친환경 체험장 등 전국 다양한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표준형, 확장형, 가로등형, 포토존형까지 한축테크 태양광 스마트벤치, 이제 도시의 새로운 명소가 됩니다.